언제든지 싸울 준비가 돼 있어.
아무것도 안 해, 화 안 냈는데? 네.
카피바라 특. 화내고 맨날 화 안 냈다 함.
요 근래 억울한 일이 많이 생겼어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 5, 4, 3, 2, 1.
2, 1.
아, 이번에 100전 30까지 싼다.
전투를 시작한다.
전판에 24스택이었으니까.
내기에 내기, 시청자들이랑.
님이랑 나랑 하는 게 더 빠를 거야.
의무가 이끄는 길.
뭐 할래?
불카토스 날 이끄소서.
그건 무라딘이라 살았다.
분노가 부족.
와, 너무 아파. 어떻게, 이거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나도 갸.
죽는다.
생명력이 돌아왔어.
아누비 진작 박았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.
그거는, 노리고 있었다. 죽여!
왜 이리 저렇게 하는 거야?
아주 흥미롭군.
봤냐? 이게 나야.
아니, 봤냐, 나도?
서두르시오. 꼴
오졌거든, 방금?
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?
내 칼을 받아라.
그럼 증명해봐라.
늑대 모험.
신단을 점령해라.
내가 이렇게 솔로킬을 따줘도 고마워지 못할 망정, 어?
탑은 그냥 안 죽기만 해도 돼. 난 bottom에서 이겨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원래. top은 바라지도 않아, 솔직히, 따는 거. 솔킬은 바라지도 않고, 그냥 죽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
그냥 죽어야지.
아,
신단을 점령해라.
너 맨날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용기사의 힘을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.
화내잖아.
싸울 거야, 이거?
<laughs> 집 갔다 와야지.
난 후퇴해야 하오.
나 좀 싸하거든?
이제 졸라 피면 되겠네. 연봉 집 나갔으니.
불카토스 시여, 날 이끄소서.
특성을 선택해라.
그래도 결과적으로 얘는 피업이 안 돼서 못 이겨, 알라.
분노 공급해야겠다, 이 판은.
top 밟을 수 있지. 싸우자, 싸우자. 가자. 아주아. 기다려봐. 아, 돌아가야 돼.
나를 찾아 잘 생각해.
언제 오냐?
가는 중, 가는 중.
근데 내가 이겨, 런쟁이.
근데
<laughs>
내가 철관문 아니어도 이겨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뭔
내가 봤을 때 뒤였어. 내가 안 도와줬어.
서두르시오.
Bottom 어떻게 1대1 교환했어? 이길래? 얘들아, top을 땄는데 뭐로 bottom을 안 먹어도 돼.
나를 방해낼 자는 없.
대각선의 법칙 모름? 갱킹특! 우리 팀이 top에 가있을 땐 살이면 됨.
근데 이제 극한의 이득 보려고 나와 있다가 죽는 거지. 아, 이거 오진 않겠었나.
물론이요.
씨, 뭐야.
어? 지나갔다. 지나갔다. 도망가야.
라인 미쳤네. 아, 왜 싸워. <laughs> 개무섭게.
힐량 아니라 약하군.
나를 당해낼 자는
어차피 우리는? 아, 근데 bottom 생각보다 별로 안 밀렸어. 개잘 싸워, 개잘 싸워.
어서오세요.
특성을 선택해.
자, 백점노장.
킹작살로 간다.
백점노장이 왔어요.
아, 근데 이 특성 이렇게 찍으면 1레벨에 회복 찍었어야 되는데. 어서오세요.
아!
뭐함?
분노가 더 필요하다. 제가 말주변이 없다고
이거는 선생님, 한 사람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?
우리가 싸우거나 죽는 이유는
좋아.
어!
그냥 5대5로 싸우는 것만 생각하지. 제 소원 한 가지.
왜 그러세요, 카피바라님?
뇌가 수준을 높여주세요.
나 살려줘.
제가 이렇게 솔로 킬도 따드리는데 왜 밀리는 거예요?
너무 아, 평타
잘하셨어.
제가 보기에는 원딜 문제임.
빗나가서 발랄도 못 땄어.
앞으로. 잠시 물러났다가 다시 오겠어.
아, 꺼져 좀.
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.
나이스. 아, 근데 top 왜 요새 나갔어?
솔로 킬 따고 부쉈네?
top 왜 성취 입구 뚫리고 있어.
이렇게 하는 거야, 카피바라님. 솔탑.
옛날에 소냐 님보다 잘했거든요? 독작사 배포 때.
님이 나보다 소냐를 잘했다고요?
예, 독작사 배포 때 제가 별명이 박소냐였거든요?
어붕성성 개오지네. 소냐 야만용사겠지, 야만용사.
조용히 하세요.
야만 카피바라겠지, 야만 카피바라.
제가 소냐를, 독작사 그때 얼마나요?
아니, 붙든가, 그럼. <laughs> top 올라와서.
이겼는데.
브락시스 top으로 따라와, 그럼. 이거 뭐야?
물론 그 뒤로 이제 섭탱의 한계가 느껴져서 안 했지만,
아니, 이거 뭐냐니까?
아, 역시 이제 kirisaku 풀타임 됐죠? 죽을 거예요.
놈들에게 복수해라.
이걸 핑도 안 찍어주네. 3명이 왔는데?
그거 원래 탱커가 찍어야 돼.
4명이 왔는데? top으로 오래 다 갔다고?
요새를 파괴했다. 특성.
이거 위로 가면 <laughs> 죽는데 빼야 돼.
관대하기도 하지.
카피바라가 핑 하나만 찍어줬어도 살았다?
우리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 된다.
탱커가 찍어줘야 돼, 그거 원래. 아!
탱커가 찍는다고?
선조들이시 제게 힘을 주소서.
딜러나 힐러가 찍는 거지.
딜러가 찍는 게 맞지. 딜러가 미약한 걸 왜 찍어?
우리 힐러님 우리랑 같이 하는 거 아니잖아, 지금.
물론이요.
그럼 누가 찍어줘야 돼? 같이 하고 있는 카피바라가 찍어줘야 되지 않았을까?
아니, 같은 게임을 하고 있는데 뭘, 그런 게 어딨습니까?
같은 게임을 하고 있지만 말을 하고 있는 거와 안 하는 건 다르지.
말이,
너 왜 힐러 탓해?
나 탓 안 했는데? 지금,
와, 채팅방에 벌써 나왔어. 카피바라 뭐함하고. 그럼 누구 잘못이란 걸까?
누구야? 어떤 사람이야? 되게 안 싸요. 분노 좀 쌓고 싶어.
안, X, 노, 못, 못. 얘 아니 아니라 못.
분노가 이끄는 대로
이거 뭐야?
이 적을 없애시 당장
아!
두렵지 않다.
꽤나 거칠군.
불카토스시여, 날 이끄소서.
아! 다 알아!
이연키.
아, 오케이.
저거.
약물 빠져.
땡땡땡. 야만.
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그 힘을
분노가
저기요.
가지고 새로운
삼돌이 끊어.
저 죽을 것 같거든요?
용기사가 되어
살려주세요.
어디 삼돌이 끌라고. 살려달라고요? 죽으면 님 잘못임.
잘 처치했다.
방금 님이 말해놨잖아요.
응, 안 죽었어, 근데.
내 칼을 받아.
그래서 먹지 마. 아! 나이스.
특성을 선택해라.
더 강해졌어.
두 신단을 모두 점령하면 용기사의 힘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.
그건 아닌 것 같지 않나? 이거 양악한다고 한 소리 들으면 어떡해?
야, 다 본캐인데 뭐가 양악임?
근데 맞는 말이야.
아니, 나 부캐, 내가 부캐를 하면은 양악, 우리가 되겠는데, 난 부캐가 없어요, 선생님들.
아, 이거 11,000점이야, 심지어.
잘하셨어.
난 7,500인데 부럽다. 점수 갖다 박았는데.
죽음을 맞이해라.
kirisaku 라고요? 아, 무슨 소리세요.
뭐라고?
아, 내가 안 했어.
너 나 그렇게 보는구나?
아니, 내가 안 했다니까?
그럼 뭐라고 말했는지 다시 말할 수 있는 거잖아. 뭐야, 이거.
바보! 뭐야, 이거.
난 이 세계를 구하려 할 것.
아.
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.
요 용이 왜 일로 왔냐, 근데? 상관없다.
우리 왜 이런 쓰레기 맵에서 top이 제일 안 좋은 맵에서 top을 밀고 있는 거야?
왜 몰라.
아!
성체를 파괴.
반별의 두루마리야? 솔직히 하는 말이 이거 텍스처 괜찮지 않았을까?
나 이미 늦은 것 같아.
아래 거도 치자.
아니면
성체를 제거했다.
아! 누구야?
나 이렇게 삼성체 보긴 처음이거든?
아, 어떡할 거야.
생각한 대로 쉽지 않네.
삼성체 이렇게 보일 수도 있다고?
아, 백로 11세기인데?
아, 너 30 못 쌓는다니까?
그 정도면 됐다.
그것이 너의 한계다.
근데 게임이 끝나버렸다.
오잉?
이거 어떻게 이겼어, 근데, 진짜.
승리.